안녕하세요. The행복부동산의 김부장입니다. 오늘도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건물의 외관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진입로는 소방도로를 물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현재 주차장을 보고 계십니다. 주차장은 총 여섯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쓰리고, 쓰레기 분리수거함 있고요. 뒤쪽 공간도 주차를 한 대 할 수 있어서 좀 협소하긴 하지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한 대 추가하면 일곱 대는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대 번호를 입력 후 비밀번호 네 문이 열렸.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이렇게 통신실과 작은 창고 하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건물에는 공실이 한 곳이 있는데요. 투룸 한 곳만 공실이 있어요. 그런데 그 한 곳도 이미 계약이 완료된 상태라 내일 모레 이월 십일이죠. 이월 십일에 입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을 보여드리려고 서둘러서 건물로 나왔습니다. 한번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고요. 최상층에 위치해 있는 공실로 한번 이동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층에 올라와 있는데 이 층에 역시 도시가스와 초인종 도어락이 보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현재 최상층에 이 층, 오 층에 공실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들어가시면 현관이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신발장과 차단기, 차단기를 열어보겠습니다. 문을 닫고요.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쓸 수 있는 방 하나와 그 다음에 침실, 침실 공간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침대 위치해 있습니다. 침대와 티비, 다음은 에어컨. 여기 보시면 지금 채광이 상당히 좋죠? 외부 막힘 없이 베란다도 있고요. 베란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베란다지만 외부에서 보실 수 있는 베란다 있습니다. 그 화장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도 한번 창문을 한번, 예, 프라이버시 창이 있고요. 또 이쪽에는 전자레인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를 볼 수 있는 인터폰과 보일러 장치, 이쪽에는 보일러, 그 다음에 냉장고와 작은 싱크대 하나, 그 다음에 세탁기, 그 다음에 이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부분이고요. 자, 보시면 화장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도 지금 상당히 깔끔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기들이 있고요. 화장실에도 샤워기와 개수대, 그 다음에 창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급매로 나온 물건이라 합리적 가격 이하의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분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나온 매물이니 서둘러 주시면 좋은 물건을 가져가실 수 있을 듯 합니다. 현재 이 건물은 정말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 가까운 곳에 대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많이 확보되어 있어서 생활권이 정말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이 건물은 총 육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로 대지 면적 사십오 점 팔 평, 연면적 구십일 점 사 평으로 원룸 여덟 개 호실과 투룸 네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십일억 육천만 원에 현재 만실보증금 삼억 팔천오백, 사 퍼센트의 금리 융자 삼억 팔천만 원을 계산하면 실투자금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요즘 이 금액대의 매매 가격은 정말이지 찾아보실 수 없는 매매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 월세는 총 사백육십만 원으로 대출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사 퍼센트의 금리 백삼십일만 원을 빼면 월 순수익은 삼백이십팔만 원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투자와 매가로 심리적 불안감을 덜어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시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서 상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나와서 옥상으로 오르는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자, 옥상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상을 가보겠습니다. 자, 옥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앞쪽에는 아파트들이 있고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정말 옥상도 뻥 뚫려 있어서 앞에 막힌 건물이 없어서 햇볕은 정말 잘 듭니다. 건물 자체에. 요즘 이 정도의 매물 가격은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없습니다. 가격대가 정말 착하게 나온 매물로 서두르시면 좋은 물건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해당 물건 이외에도 많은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설명을 드릴 테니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